안녕하십니까? 글로벌 기독방송 GGBTV 글로벌 기독신문과 함께하는 평생교육 프로그램 가운데 일환으로, 자, 오늘 이 시간에는 여기 보이는 대로 아토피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아토피 하게 되면 아이들에게서만 온다는 것으로 주로 알고 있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평생을 아토피로 고생하는 사람도 있고, 자, 그렇다면 이 아토피에 대해서 원인적인 접근과 그 증상의 해결을 우리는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라는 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아토피라는 것은 여러분 다 보시고 아시는 대로 겉이잖아요. 그럼 겉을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피부라고 합니다. 근데 피부에는 동물과 다르게 인간에게 있는 것 가운데 하나가 있는데 바로 무엇이냐면 숨구멍이 피부에 있어요. 그래서 동양의학에서도 이야기하기를 피부는 숨을 쉰다 하여 우리 몸의 오장육부 내장 가운데 폐를 지칭합니다. 그래서 폐의 문제 유무에 따라서 피부에 어떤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해도 틀린 말은 아니라는 것을 먼저 전제하에 이해합시다. 그럼 또 한 가지는 제가 머리부터 발끝 모든 우리 몸의 문제의 증상으로 표현된 것으로 나타나는 것은 증상이라 했는데 그 원인은 반드시 오장육부라는 내장과 함께 연관지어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혹시 이 부분을 또 처음 들으시는 분이 있을까 봐 잠깐 보충 설명을 드리면, 오장육부와 왜 그런 우리 몸의 모든 병과 직결해서 연관지어 생각하려고 하느냐, 그것은 그냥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그것은 오장육부에서 무엇을 만드는 기관이죠? 바로 우리 몸에 가장 중요한 피를 만드는, 그 피를 만들기 위해서 그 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오장육부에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럼 결국은 이 피부라는 세포에도, 우리 몸은 다 세포로 되어 있으니까 이 피부라고 하는 세포도 건강하게 정상적으로 살기 위해서는 이 피부 쪽으로 모세혈관까지 무엇이 도착해야 할까요? 바로 피가 도착해야 되잖아요. 혈액순환 관계라는 걸 먼저 이해하십시오. 왜? 그러면 깨끗한 피가 피부 끝에까지 충실히 와 있다라고 하면 그 피부 겉쪽에 있는 세포들도 건강하게, 왜? 다 재생하니까 내가 설령 아토피가 있다 할지라도 알러지가 있었다 할지라도 건강한 피가 다시금 순환이 됨으로 인하여 깨끗한 세포로 건강한 세포로 회복이 된다면 이것은 아마도 아토피에 대한 문제는 이렇게 해결하는 것이다라고 제가 분명히 단언하겠습니다.
자, 그럼 보겠습니다. 깨끗한 피를 생산하기 위하여 우리 몸에선 여러 가지 해야 될 일이 있지만 피 생산과 관계된 오장육부에 대한 것은 별도의 시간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로 좀 이해를 하시고요. 자, 이번에는 피부와 아토피의 관계에 대한 것만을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또 비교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이가 아토피가 너무 심했던 거예요. 근데 그 아이를 위해서 그 부모가 그 아이와 함께 도시의 생활을 접고 시골로 내려갔어요. 그래서 그 시골로 내려가서 시골과 함께, 다른 말로 자연과 함께 뛰어놀게 하고 이 모든 것을 바꾸고 나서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아토피가 완전히 사라졌다는 사례를 저는 왕왕 들어봤습니다. 자, 이 대목에서 이것과 무엇을 함께 비교해 봐야 할까요? 아토피라고 하는 것은 피부와 접촉되는 문제도 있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되겠죠. 여러분도 아시는 대로 새 아파트 증후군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그 새 아파트 증후군이라는 것은 아파트에서 나오는 무엇으로 인하여? 독소로 인하여 호흡으로 들어가고 피부의 닿음으로 인하여서 반응하는 것. 그로 인해서 반응하는 가운데 하나가 또한 아토피라는 것을 이해하실 것입니다. 자, 또 하나 들어가 보겠습니다. 인스턴트 식품이다. 지나치게 편식하고 있다. 또한 물을 제대로 먹지 않고 있다. 이런 현상에서 오는 것 가운데 하나가 바로 또한 아토피와 알러지라는 것도 있는데, 자, 아토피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러한 인스턴트 식품이라든가 이런 것을 주로 음식으로 먹게 되면 우리 몸에 깨끗한 피를 생산할 수 있는 필요 요건을 갖출 수 없다는 건 아시잖아요. 그로 인해서 깨끗한 피가 만들지 못하고 깨끗한 피가 아닌 탁한 피가 우리 몸 전체로 순환을 하다 보게 되면, 쉽게 생각합시다. 그러면 그 피가 결국은 가가지고 간이다, 위장이다, 대장이다, 폐다, 심장이다, 이런 쪽의 일을 원활히 할 수 없게 만들 수밖에 없지요. 그렇다면 간에 그 어떤 원활한 깨끗한 피가 가지 못하여 간이 자기 할 일을 다 하지 못한다면 바로 반드시 간도 또한 세포로 구성되어 있는 조직입니다. 그 모든 거에는 반드시 찌꺼기라는 것이 생길 수밖에 없고 그 찌꺼기와 함께 독소라는 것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참 여러분도 쉽게 이해합시다. 우리 몸속에 많은 독소가 생기게 되면 그 독소를 버려야 할까요? 몸에 쌓아두어야 할까요?
우리 몸의 항상성에 의한 그 독소는 밖으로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 몸 밖으로 버릴 때 호흡을 통해서 산소와 가스를 교환해서 가스를 버리잖아요. 그리고 소변과 대변으로 나가는 건 그렇다 치더라도 그 외에 너무 지나치게 많은 독소가 쌓이고 있을 때 그 독소는 결국은 어디로까지? 피부로까지 버릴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아까 맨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폐라고 하는 것과 피부는 일맥상통한 관계를 가지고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폐의 역할 중에는 가스를 교환한다는, 우리 몸속에 생기는 가스를 몸 밖으로 버리는 역할을 막중하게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폐의 존재 유무는 대장의 존재 때문에 함께 짝을 이루어 하고 있다는 것은 좀 배우신 분들이야 이해하실 텐데, 지금 전제하에 말씀드린 내용은 이런 내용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린다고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대장이다. 대장은 자그마치 1.6에서 1.7m가 되도록 우리 복부를 상행, 횡행, 하행, S결장, 직장에 이르기까지 그 긴, 적어도 1.6m, 7m만 돼도 굉장히 긴 거잖아요. 그런데 이것이 우리 복부를 싹 넘어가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마지막 대변이라고 하는 종말 처리를 해야 하는 기관으로 종말 처리까지 가다 보니까 음식이 제대로 발효가 안 되고 부패하고 또는 음식으로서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만들어버린 게 있다면 장내 환경에 의해서 유익균, 유해균 등등으로 인하여 자세한 대장의 내용, 대변의 내용은 다시 또 다른 편에서 말씀드리고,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무엇이 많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까? 바로 가스예요. 적어도 이 가스는 냄새가 없는 방귀래야 좋습니다. 그런데 음식의 잘못 섭취와 장운동이 제대로 안 되고 장에서의 역할이 안 됨으로 인하여 변비가 심하다, 설사가 온다, 아무튼 이런 과정이 있다 치고, 그러면 그로 인해서 상상하지 못하는 가스가 발생을 합니다. 우리가 보통 방귀라고 하는 가스가 몸 밖으로 나가는 것이 우리 몸에 생기는 방귀의 양, 가스의 양의 10분의 1밖에는 안 된다는 이야기를 저는 들었습니다. 그럼 그 나머지의 그 엄청난 양의 가스는 우리 몸 밖으로 버려야 되는데, 바로 대장 주변에는 대장에 생기는 여러 가지를 흡수해 갈 수 있도록 굉장히 많은 혈관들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그로부터 여러 가지를 흡수할 수밖에 없는데, 그 가운데 하나 흡수한 것이 결국은 피를 통해 어디까지 와야 합니까? 폐까지 와야 돼요.
그러면 일단 폐까지 오기 위해서 그 피 속은 얼마나 가스로 인해서 힘들어하겠습니까? 그리고 결국은 폐에 갖다 주는 것도 폐에도 일일 처리 한계량이라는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이상으로 누적되다 보게 되면 반드시 우리 몸속에는 쌓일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그렇게 쌓여있는 것을 뇌에서는 그냥 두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기 위해요? 항상성에 의하여 건강을 유지해 주려고 갖은 애를 쓰는데, 그럴 때 바로 피부 쪽으로 내보내게 돼 있죠. 그래서 피부 쪽으로 이렇게 나오던 그 모든 가스와 독소들이 피부에 있는 세포의 영양을 떨어뜨립니다. 즉 항상성을 떨어뜨리는 거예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것이죠. 그러다 보게 되면 나타나는 현상이 원활한 세포 재생이 안 되고 거기에 딱지같이 눌러붙고, 그럼 어떤 현상이 있겠습니까? 정상적인 피부에서는 가려움이 없지만 비정상적인 피부에서는 가려움이 동반할 수밖에 없잖아요. 이런 걸 우리가 이해하셔야 합니다. 얼마나 가렵습니까? 그리고 바로 이러한 아토피로 인해서 어느 한 부분에 생기는 건 그나마 다행이지만 몸 전신에 생기는 것이 얼마나 괴롭겠습니까? 그럴 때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먼저 반드시 피가 깨끗해야 합니다. 그런 피를 깨끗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방법을 택하고 내가 적어도 1년 넘도록 각오하고 정말 노력하여 피를 깨끗하게 만들 수 있는 피의 원료를 깨끗한 걸 넣어줘야 돼요. 죄송합니다. 분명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토피를 고생하시는 분들은 음식이 첫 번째예요. 밀가루 잡수지 마십시오. 가능한 저는 커피를 먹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인스턴트 식품 가까이 하지 마십시오. 라면 잡수지 마세요. 그럼 반드시 우리 몸에 가장 깨끗한 피를 만들 수 있는 첫 번째 요소 조건이 뭡니까? 야채, 과일, 그리고 신선한 과일이지만 또 한 가지는 곡류입니다. 이렇게 편식하지 않고 야채, 과일을 위주로 우선 식단을 바꿔야 합니다. 깨끗한 피를 만드는 식단으로 바꾸십시오. 그렇게 하여 그 피가 만들어지게 되면, 그 피가 만들어졌다는 것은 반드시 대변이 물 위에 뜹니다. 황금색이 됩니다. 바나나 형태가 됩니다. 잔변감이 없이 냄새가 없고 냄새가 심한 냄새가 아닌 방귀로 나오게 되겠죠. 그다음 하루에 한두 번 가게 됩니다. 반드시 휴지가 필요 없는 변을 보기를 3, 4개월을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피는 깨끗하게 생산되고 있다는 걸 내가 믿을 수 있고 알 수 있는 것이고, 그로부터 다시금 3, 4개월이니까 어떻게 됩니까? 6개월, 7개월 동안 노력하십시오.
그렇다면 피부는 서서히 바뀝니다. 자, 그럼 끝으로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몸 전체의 100조 개의 세포를 통제, 관리, 운영, 재생, 소통, 회복, 유지시키는 것이 뇌라면 뇌의 역량을 높여줘야 합니다. 사람마다 뇌가 해야 되는 일의 역량은 다 달라요. 활성화는 다르다고요. 그러면 뇌의 역량을 높이는 것은 별도의 두뇌의 시간에서 말씀을 드렸으니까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정상적으로 두뇌가 우리 몸의 오장육부를 정상적인 기능으로 돌려줘야 합니다. 간 기능이 정상이 돼야 합니다. 넘치는 것도 문제, 부족한 것도 문제입니다. 폐 기능 것도 정상이 돼야 합니다. 폐 기능이 넘치는 것도 문제고 부족한 것도 문제예요. 이것을 허와 실이라고 하는데 오장육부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만들어 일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우리 몸의 오장육부가 정상적으로 일할 수 있도록 뇌는 24시간 도우려고 하지만 망가뜨린 내가 그 기능을 점점 더 망가뜨리게 되면 간 기능에 문제가 오죠. 위 기능에 문제가 오죠. 대장 기능에 문제 등등이 오는데 사람마다 다르겠죠, 다. 하지만 오장육부의 기능을 정상적으로 맞춰야 하는 것이 첫 번째 방법입니다. 뇌의 역량을 활성화하여 극대화시켜줘야 하고 오장육부 내장 기능을 도와서 정상적으로 만들어야 하고, 그 연결이라고 하는 우리 몸의 자율신경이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 몸의 자율신경의 실조 현상을 가장 부추기는 게 뭔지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바로 스트레스입니다. 그런데 그 스트레스를 안 받을 수는 없죠. 저도 스트레스를 받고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트레스를 어느 정도는 완화시켜 주지만 반대로 뇌의 역할의 역량을 극대화해주고 오장육부의 내장 기능을 정상적으로 잡아주려고 애를 쓰고, 그렇다면 여기서 안 된 걸 여기서 채울 수 있고 이곳에서 넘치는 걸 이리 가져올 수 있고, 우리 몸은 이렇게 합목적성화되어 있는 시스템으로 돌아가고 있다는 사실을 이해하셔야 합니다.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마는 병명이라는 증상의 주제를 하나를 가지고 이야기하지만 궁극적으로 뇌와 내장과 깨끗한 피는 병명이라는 증상에 관계없이 기본이요, 이것이 축이 돼야 한다는 건 늘 말씀을 드려왔습니다. 아토피로 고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보기엔 너무 안타까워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아토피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토피로 고생하십니까? 제가 지금 방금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러한 방법으로 만들어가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방법, 확인되지 않는 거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즉석 확인 체험 결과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반드시 통증 잡는 바로 특공대를 양육하고 있는데, 오늘 이것과는 좀 별개의 아토피에 대한 문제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이 짧은 시간에 아토피를 해결하기 위한 근본적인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잖아요. 혹시 아이가 아토피를 고생하고 있다? 어머니들이 나서십시오. 어른인데 내가 아토피를 고생하고 있다? 당신이 우선 첫 번째 절제하고 인내하고 노력하여 스스로가 변화되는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적어도 6개월에서 1년은 잡고 함께 노력해 봅시다. 저는 6개월이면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자, 기대하십시오. 아토피 잡을 수 있습니다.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원인과 해결은 이런 방법으로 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